자, 경기 시작됩니다. 조심스럽게 머리를 맞대보고, 자, 뿔치기 들어가 보고 있는 너울. 울장치기가 간판 기술이지만 뛰어난 뿔치기 실력으로도 알려져 있는 홍소 너울. 다시 한번 강도 높은 너울의 뿔치기. 비녀의 목뿔인 만큼 비껴칠 수 있는 각도입니다. 맞받아치고 있는 청소의 부흥. 전형적인 비녀뿔을 갖고 있는 부흥. 뿔로 상대를 위협하기는 어려운 상황. 날카로운 너울의 뿔치기. 자, 다시 들어가는 부흥. 자신감 있게 맞서야 되는 너울입니다. 일 분은 일단 넘겼고 다시 뿔치기 들어가 보는 너울. 너울 경남 창녕 노영화 우주의 싸움터입니다. 머리치기 들어가는 부흥. 뿔치기로 승패를 가릴 수 있을 것인지 예사롭지 않은 너울의 뿔치기. 다시 한번 너울의 뿔치기 공격 일단 받아내고 있는 백전노장 청소의 부흥. 주특기는 양측 모두 울장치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되는 너울의 공격, 다시 거리가 벌어진 상황. 양측 싸움소들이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 진행 심판의 속행 지시로 다시 한번 살코를 걸게 됩니다. 자, 머리치기 들어가 본 부흥. 너울의 공격을 잘 받아내는 부흥. 부흥은 경남 함안에서 올라왔고 하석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 분 사십오 초 경과. 쭉 밀어보는 너울. 너울은 십이 킬로그램을 늘려서 한계 체중인 칠백 킬로그램으로 정확하게 맞추면서 자, 오늘 출전을 하게 된 싸움소입니다. 자, 대단한 순발력, 균형을 잡는 부흥.
들치기 들어가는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입니다. 일단 걸려든 너울이 걸려든 상황 계속 밀어붙이는 부흥. 부흥의 밀치기 들치기 받아내고 마는 너울. 삼 분 삼십 초 지납니다. 어깨걸이로 맞서는 양측 선수들. 힘을 모으고 있는 부흥과 너울. 목을 내주게 되면 승패가 갈릴 수 있는 상황. 밀어붙이는 부흥. 들치기로만 밀치기까지 연결 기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울장 쪽으로 일단 몰렸고 다시 중앙 쪽으로 들어온 너울. 뿔치기 들어가는 너울. 자, 다시 어깨걸이 자세. 부흥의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왼쪽 어깨걸이 밀어붙이는 부흥. 노련할 대로 노련한 부흥입니다. 다시 밀고 들어오는 너울. 사 분 삼십삼 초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로 방어하는 자세, 잠시 쉴 수 있는 자세이기도 한 어깨걸이 기술, 밀어붙이는 부흥. 다시 너울의 비껴치기, 뿔치기 정확하게 들어간 너울. 경기장 중앙입니다. 오 분 공일 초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부흥은 최근 다섯 경기 전적 사 승 일 패, 최근 좋은 성적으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 수많은 팬들의 기대를 또 한 몸에 받고 있는 청소의 부흥. 밀어붙이는 너울. 기습적인 부흥의 밀치기 잘 받아내는 너울. 비교적 다양한 기술을 구사하고 뛰어난 순발력과 기습적인 공격, 순간적인 힘을 잘 발휘하는 부흥입니다. 힘의 강약 조절과 속도의 완급 조절이 노련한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자, 돌려세울 수 있을 것인지. 부흥의 공격 패턴을 파악한 듯한 너울이 잘 받아내면서 다시 같은 상황이 재현되고 있는 모습. 이 라운드 초반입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뿔로 상대를 제압하기는 어려운 부흥인 만큼 자, 들치기, 밀치기 같은 목감아 돌리기 기술 위주로 상대를 제압해야 되는 부흥의 입장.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선수들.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입니다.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공격 실마리를 찾고 있는 너울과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뿔치기를 해야 승산이 높아질 것 같은 너울입니다. 뿔걸어 밀어보는 너울. 밑으로 파고 들어봤지만 허용하지 않았던 너울. 다시 밀어붙이는 부흥. 부흥의 밀치기, 기습적인 밀치기, 여유있게 받아내고 마는 너울. 병종 체급답게 자, 행동 반경이 상당히 넓습니다. 움직임이 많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너울과 부흥의 경기, 병종 체급 우수 등급 제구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힘을 모아봐야 되는 상황. 홍소의 동료는 이동우 조교사입니다. 청소는 하대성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자, 너울의 뿔걸이 자세 슬쩍 빠져나오면서 자세를 바로 낮추는 부흥. 자, 부흥의 되치기. 뿔걸어 밀면서 연속적으로 밀어봤던 너울. 되치기, 들치기, 밀어붙이는 부흥. 들어 밀치기 공격 여러 번 지금 시도하고 있는 부흥입니다. 다시 한번 잘 받아내면서 역습을 시도하고 있는 너울. 구 분 이십팔 초, 이 라운드도 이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부흥, 밀어붙이는 너울, 일진일투의 공방. 자, 뿔걸이 빠지는 순간 놓치지 않고 바로 공격을 시도해봤던 부흥. 십 분 공일 초입니다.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시 뿔걸어 밀기 자세 들어가는 너울. 한치의 자, 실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절대 빈틈을 보여선 안 되는 너울과 부흥. 자, 뿔끝으로 찍어서 밑으로 파고들어봤던 너울. 아무래도 뿔각까지 활용하게 되면 그만큼 더 위협감을 주게 되고 승산이 높아집니다. 밀어붙이는 부흥. 삼 라운드 초반. 다시 어깨걸이 자세 밀어붙이는 부흥. 들치기 밀어붙이는 부흥. 자, 돌려 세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홍소의 너울. 상당히 여러 차례 자, 큰 공격들을 시도해온 부흥. 공격만큼이나 뛰어난 방어력을 과시해온 자, 홍소의 너울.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경기는 흥미와 열기를 더해갑니다. 밀어붙이는 너울. 십이 분 십오, 십이 초 지나면서 밀어붙이면서 자, 연타 공격 시도해본 너울. 다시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자세를 더 낮추고 있는 부흥. 자, 너울의 뿔걸이 자세. 빠지면서 되치기를 시도하는 부흥.
다시 목을 내주는 듯한 홍소의 너울, 힘을 모으는 부흥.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정중앙입니다. 자, 어깨걸이 자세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들치기 연결해보는 부흥. 노련한 소들이 주로 구사하는 자, 들치기 기술, 어깨걸이 기술. 밀어붙이는 부흥. 밀어붙이면서 끈질긴 들치기, 밀치기, 어깨걸이 시도하고 있는 부흥의 대단한 의지입니다. 공격한 만큼의 자, 결과를 부흥이 가져가게 될 것인지. 밀어붙이는 부흥, 다시 한번 들치기 들어가 보는 부흥. 자, 들치기 두 번, 세 번 계속 밀어붙이는 부흥. 상당한 순발력과 목힘을 보여주고 있는 부흥입니다. 잘 받아내는 너울. 일대 장관을 연출하고 있는 상당히 또 재미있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너울과 부흥의 맞대결. 이제 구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도 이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상황. 자, 부흥의 공격력이냐 너울의 방어력이냐의 문제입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청소의 부흥. 십오 분 공일 초입니다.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호흡이 약간 더 온 쪽이 부흥. 다시 빈틈을 찾고 있는 부흥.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홍소의 너울. 어느 쪽이 몇 분 몇 초에 무너질 것인지 들치기 들어가 보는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자, 사 라운드 초반 팔십 퍼센트의 자, 빛나는 승률, 청소의 부흥, 성적이 무색하지 않은 결과를 결국 가져올 것인지 밀어붙이는 부흥. 밀치기만으로는 혹은 단발성 들치기만으로는, 완벽하지 못한 들치기만으로는 승패를 가리기 어렵습니다. 자, 비껴치기 하듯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드는 너울, 부흥의 강력한 되치기 두 번, 세 번 연타성 들치기입니다. 잘 받아내는 너울의 멋진 방어 자세. 잠시 머리를 떼보는 양측 선수들. 상대의 반응을 살피고 있는 상황. 자, 선제 공격 들어가는 부흥의 뿔치기. 십칠 분 공오 초. 왼뿔로, 자, 오른뿔로 긁어치기 들어가 봤던 너울. 뿔 걸어 밀어보는 부흥. 다시 너울의 반격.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상당히 자, 흥미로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 너울과 부흥의 맞대결입니다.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상황. 자, 뿔을 살짝 걸고 있는 너울. 다시 측면으로 감아 돌려봤던 부흥. 밀어붙이는 너울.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스릴 넘치는 승부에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너울과 부흥의 한판 승부입니다. 다시 경기장 중앙에 놓여진 양측 선수들 호흡을 조절해봅니다.
상대 동태를 반응을 잠시 살펴봤고 천재 공격 뿔치기 들어가 봤던 부흥, 너울의 되치기. 십구 분 지납니다. 자, 뿔 걸어 밀어받고 빠지면서 되치기 들어가고 있는 너울. 목을 절대 내주지 않는 너울입니다. 부흥이 유리한 자세, 호흡이 많이 온 부흥. 자, 어느 쪽이 공격자 들치기 먼저 들어가 보는 부흥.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뿔각이 뿔각이니만큼 양측 모두 후반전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경기. 이십 분 공일 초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한 발 반발 물러서면서 빈틈을 이용해 다시 밀고 들어가고 있는 부흥. 자, 뿔 끝으로 찍으면서 밑으로 파고드는 부흥. 부흥의 끈질긴 공격력, 밀어붙이는 부흥. 위치가 지금 좋지 않습니다. 자, 미는 방향이 약간 잘못된 듯 밀어붙이는 부흥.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너울. 밀어붙이는 부흥. 밀치기, 옆치기, 되치기를 시도하는 너울. 수준 높은 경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청소 부흥과 너울의 맞대결. 자, 지금 오 라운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다시 선제 공격, 부흥의 선제 공격입니다. 비껴치듯 되치기 시도하는 너울. 다시 부흥의 머리치기. 밑으로 파고드는 너울 잘 받아내면서 감아돌리는 부흥. 이십이 분 경과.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있습니다. 자세를 낮추고 있는 부흥. 밀어붙이는 부흥. 다시 한번 강력한 부흥의 시도, 들어밀치기. 막강한 너울의 방어력, 돌아서는 너울. 네, 너울과 부흥의 숨막히는 접전 끝에 청소 부흥의 자, 치열했던 공격력, 결국 한판승을 거둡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